안녕하십니까. 이패스 손사의 의학이론을 담당하고 있는 임정원입니다. 어, 지난번에 이제 오프라인을 통해서 어, 설명회를 시행했었는데요. 어, 참석 못하신 몇몇 분들을 위해서 어, 온라인 어, 설명회를 통해서 의학이론은 어떤 과목이고 어떤 스케줄로 진행을 될 예정이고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간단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의학이론은 어떠한 과목인지, 그리고 어, 시험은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우리 이패스 손사의 의학이론의 커리큘럼은 어떻게 구성되고 우리 마지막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면 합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학이론은 어떤 과목인가? 자, 우리 그 항상 어, 이패스 손사에서 신체 손해사정사 과정을 시작할 때 어, 처음에 가장 접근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과목이 모두 공통적으로 의학이론 과목입니다. 왜냐? 이 의학이론은 다른 이제 여타 과목과는 달리 이제 순수 학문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체 손해사정사는 다양한 과목이 있는데요. 계약어법이나 이제 계약법이나 이제 보험업법 같은 법도 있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 보험, 근재보험, 제삼보험 같은 이 보험 자체가 과목인 경우가 많죠. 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자동차 보험이나 재산보험, 근재보험, 우리 모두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 이런 사례들 위주, 어, 그리고 또 용어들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접해봤을 용어들이 많이 있어서 어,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의학이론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가 의학이론 학문으로서 이 굉장히 좀 딱딱하고 이 처음에는 이제 좀 재미없는 과목으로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 이 의학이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보험과는, 아, 과목과는 달리 다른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약관이 기본적인 이 베이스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제삼 보험은 표준약관, 그리고 자동차 보험은 이제 자동차 보험의 약관이고, 근재보험은 각 그 상품별 약관이 그 뼈대가 되는 반면에, 의학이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정형외과 학이라던가 가정의학 같은 아주 어려운 이 의사들이 공부하는 내용을 우리 보험에 접목시켜서 이 공부를 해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렵고 딱딱한 우리 일상생활과 무관한 의학 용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나 생소하시고 어려워하십니다. 어, 하지만 이런 것들을 어, 극복하면 또 굉장히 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전략 과목이 의학이론입니다. 왜? 어, 자동차 보험이나 근재, 제삼 보험 같은 경우에는 모두 이 약관이나 법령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약관이나 이 법령이 개정되면 이 개정사항에 대해서 반드시 출제가 되게 됩니다. 또한 이 보험금을 이 산정하기 때문에 계산 문제가 반드시 출제가 되므로 이 수리나 이런 것들이 어렵거나 계산 실수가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너무나 어려워하시지만 의학이론은 그 자체가 이제 이 학문적인 내용을 이제 어, 외우면 되기 때문에 암기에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제 고득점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변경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 예전의 내용과 동일하다 보니 어, 조금만 공부의 어떤 횟수가 길어지면 정말 고득점을 하실 수 있는 어, 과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의학이론 시험은 굉장히 그 역사가 오래된 시험입니다. 제가 천구백칠십칠 년인데 어, 제가 태어난 바로 그 다음 해부터 시험이 시작이 되었고요. 의학이론은 그 정도를 조금 달리해서 어, 첫 해부터 지금까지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 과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크게 이제 몇, 두 번의 개정사항이 있었는데요. 어, 이천삼 년 이전에는 어, 삼 종 자동차 보험의 그 일부에서 주관식으로 출제가 되었고요. 주로 상해 영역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글씨가 좀 틀렸는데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어, 삼 종 대인 그리고 사 종에서 의학이론이라는 그 자체 과목으로 일 차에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었고요. 제삼 보험이나 자동차 보험 일부에서 주관식으로 출제가 한두 문제 정도 되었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이 보험업법 개정이 있으면서 어, 이때부터 의학이론이 이 차 과목으로 변경이 되면서 주관식으로 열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해 여섯 문제, 질병 네 문제식으로 약간 난이도가 상승되면서 조금 심도 있게 바뀌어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의학이론 과목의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학이론은 어, 상해 육십 점, 질병 사십 점으로 총 백 점의 어, 문제고요. 각 한 문제당 십 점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어, 한 문제가 십 점인 문제는 거의 없고, 어, 문제가 이렇게 있으면 그 밑에 일, 이 이런 식으로 패키지 문제가 나오고, 어, 주로 이제 상해 같은 경우에는 각 어떤 기관별 해부학을 어, 기초로 나오고, 그 밖에 이제 골절에 대한 문제가 거의 한 뭐 각 해당, 어, 적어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밖에 이제 이 각 부위별 골절이 나오거나, 어, 기타 이제 두부 외상, 머리 쪽의 외상, 그리고 신경계 등의 어떤 골절 이외에 상해 영역에서 출제되기도 합니다. 질병 같은 경우에는 그 범위가 굉장히 방대한 반면 점수 자체 배점은 좀 사십 점으로 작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이 기출을 많이 내지 않다가 한 이천이십 년부터는 기출이 내기 시작했고요. 그 기출은 이천십사 년도 이후에 출제되었던 내용을 조금 변형해서 출제되는, 어, 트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분야는 일단 이 보험, 삼보험과 가장 연관성이 높은 악성종양 외에, 그리고 이제 신체 우리 어떤 순환기계나 각, 어, 계통별 질병에 대한 뭐 진단, 뭐 위험인자, 치료 방법 이런 것들에서, 어, 사례와 연관되어 나오거나 혹은 우리 삼보험 실무와 연관된, 어, 의학 용어, 어떤 용어라던가 그런 어떤 진료 차트 해석 이런 부분까지, 어, 출제되어 나오는, 어, 상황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패스 손사의 의학이론은 어떻게 이제 이 강의가 구성되는지 잠깐 말씀드리면, 먼저, 어, 상해와 질병으로 나누어서요, 각 어떤 계통별 해부학을 우선순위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각 계통별 주요 질환에 대해서, 어, 증상, 그리고 위험 인자나 진단 기준, 치료, 합병증까지 패키지로, 어, 각, 어, 묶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강의 커리큘럼을 어떤 그 시기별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시월 이십삼일 날 기본 이론 강의가 시작됐는데요. 기본 이론 같은 경우에는 약 삼십 주, 아, 삼십 시간 정도, 한 십 주 정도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기본서를 기초로, 어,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 기본 이론 시간이 끝나게 되면 바로 삼월부터 우리 안심문제 풀이라는 제목으로, 어, 약 그 십오 시간 정도로 강의가 다시 시작이 될 예정인데요. 어, 이것이 끝나게 되면, 어, 일 차 시험을 준비를 하시게 되고, 일 차가 끝나게 되면 본격적인 레이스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어, 저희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 이 의학이론 정리노트라는 이, 이 교재를 통해서 각 어떤 연도별, 어, 기출문제, 그리고 심화 문제 이런 내용들을 엑기스로 이 요약된 핵심이론, 어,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 핵심이론 과정까지 끝나게 되면 우리가 배운 것들을 토대로, 어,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거를 실제 써보는, 그리고 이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 것들을 잘 썼는지 평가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 마지막 이 세 시간 정도 파이널 리뷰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것을 총 정리하는 시간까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커리큘럼 동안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십 주차의 기본이론 시간에는 기본서라는 교재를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이제 이 교재의 내용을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재미있게 어, 설명해 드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의학이론을 좀 친숙해지는 시간으로 어려운 용어는 무엇인지 내가 찾아가고 조금 낯선 내용들은 여러 번 다독을 해서, 어, 내 머릿속에 좀 이렇게 다가가게끔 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요. 이 안심문제 풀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이제 그 기본 이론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이 마인드맵 방식으로 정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대제목과 다양한 소제목을 내용을 키워드, 핵심 키워드와 주요 내용식으로 정리하고 내가 써보는 시간을 통해서 방대한 약 사백 페이지 이상의 기본 이론을 내가 좀 정리하는 시간을 약 한 오 주 정도 가짐으로 인해서, 어, 조금 이 어려웠던 의학 이론을 약간 좀 친하게 되는 이제 시간이고요. 이 오월부터는 핵심 이론을 통해서, 어, 그 학원에서 만들어준 정리노트라는 서브노트를 통해서 이 내용을 정리하고, 그리고 기출, 어, 다빈도 기출을 정리하고 또 좀 난이도가 높은 심화 문제를 다뤄봄으로 인해서 이 실전 시험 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의서, 모의고사는 기출문제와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좀, 어, 우리 현업과 연관된 그런 다양한 문제 형식을 실제 시험지에 풀어봄으로 해서 모의고사를 통한 실전 대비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첨삭을 통해서, 어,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나의 어떤, 어, 문제점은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실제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시작된 이 기본 이론을 통한 마지막 어, 파이널 리뷰까지 이 긴 시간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합격이라는, 어, 영광을 얻게 될지 잠깐 이제 보면, 자, 먼저 기본 이론은 반드시 여러 번 다독을 하고 어려운 내용들은 충분히 내가 숙지함으로 인해서 사월까지는 내용을 충분하게 마스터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의학이론은 학생분들이 대부분 굉장히 휘발성이 강한 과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덮으면 내용이 어렵다 보니 잊어버리게 돼서 다른 과목을 잠시 공부하면 이제 처음 보는 것처럼 새롭다라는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어, 매일 일정 기간 최소한의 공부 시간을, 어, 확보해서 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지만 이게 점점 점점 길어지면 그 정리하는, 어, 한번 리뷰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진다고 하시기 때문에요. 최소 공부 시간을 확보해서, 어, 잊어버리지 않도록, 어, 공부 계획을 삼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반드시, 어, 꼭 실제 답안 작성 연습을 우리 모의고사든 어떤 과정이든 통해서 이 써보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많이 공부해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에서 써보는 것처럼 연습을 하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센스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느 과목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의학이론은 실제 이제 변별력을 조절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어, 생소한 문제를 한두 문제씩 출제를 합니다만 이 출제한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내용들의 확장 사고를 통해서 조금만 응용을 하면, 어, 답을 풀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어려운 문제를, 어, 혹은 모르는 문제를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이 문제를 포기하지 말고 기존에 배웠던 내용들을 통해, 통해서 어, 충분히 고민하고 답안을 쓰시면 어, 부분 점수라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확장사고, 이런 변형사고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어, 그런 연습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의학이론의 어떤 과목의 특성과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요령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지금 공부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실 수 있기를 어, 바라고요. 지금까지 온라인 어, 설명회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